어느 날 토마스는 작은 마을 앞 바닷가에서 이른 아침 어부들이 잡은 물고기를 화물차에 싣고 있었어요. 그런데 어부들이 하도 느려서 마음이 불안해진 토마스가 한마디 했죠. 헨리가 부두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늦으면 뭐라고 한단 말이에요. 좀 서두르세요. 하지만 물고기 상자가 토마스 말을 막았죠. 기관사랑 화부는 하하 웃었어요. 아유, 비린내. 머리가 다 아프네. 물고기를 다 실은 토마스는 바닷가 길을 신나게 달렸어요. 그런데 등대 부근에서 누군가 빨간 깃발을 흔들었죠. 무슨 일이에요? 밀물이 세게 밀어닥쳐서 철로가 좀 망가졌어. 그럼 우리가 가서 살펴보죠. 토마스는 괜찮지만 헨리 같은 큰 기관차는 위험하겠어. 화부는 길이 위험하다는 표시를 해놓고 말했죠. 부두에 도착하면 이 길을 막으라고 해야겠어요. 헨리는 초조하게 토마스를 기다렸어요. 왜 이렇게 늦었니? 아이고 참, 이 냄새 또 뭐야 이거? 어? 물고기 냄새야. 오는 길에 철로에 문제가 있어서 좀 늦었어. 흐, 철로에 문제가 뭐 있겠어? 변명하느라 시간 낭비 말고 빨리 화물차나 넘겨. 기관사와 화부가 철로가 위험하다는 얘기를 하러 간 사이에 헨리는 김을 내뿜으며 긴 화물차를 끌고 역을 빠져나갔어요. 헨리가 어느 길로 가죠? 기관사가 물었어요. 지름길인 바닷가 길로요. 헨리 같은 큰 기관차한테 그